자기가 느리게 내려가면서 뭐 잔소리했어. 예, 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네, 여기는 우리 할머니입니다. 네. <laughs> 네, 우리 엄마는 저기 묘지에 가 있습니다. <laughs> 욕을 하네요. 아유, 힘들어. 허리가 아파 죽겠어. <coughs> 아유, 기침을 했었네. 아이, 기침은 이제 좀 적당히 할 것이지 자꾸 기침을 하네. 어. 날씨 풀린다더니 아직은 춥나봐요. 기침을 계속 하는 거 보니까. 아이씨, 병원 가가지고 약 먹었는데도 이렇게 기침이 안 떨어지네. 상당히 내 기침 오래 가거든요. 지금 기침한 지가 언제인데 아직까지 안 멈추고 이러고 있네요. <coughs> 여기가 이렇게 싸놓은 개들이 많아요. 여기는 잘못하면 사람이 물려요. 물려. 사람도 물 수 있는 개예요. 그런데 이런 데다가 나비를 풀어놓으면 저 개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? 당연히 물을 죽이지. <coughs> 저렇게 싸납게 지서 쌌는데. <coughs> 아이고, 왜 이렇게 기침을 했어 너. 징글징글하네. 아이고, 언제까지 병원을 다녀 기침을 멈추는 거야. 왜 기침이 안 멈춰? 어우, 바람 부니까 춥네, 추워. 오늘 비도 온 데다가 춥네요, 추워. 야, 바람도 불고.